드디어 올해 첫 wet gaiter 입고 출조를 나왔습니다. 물도 시원하고요. 너무 좋습니다. wader를 안 입으니까 몸도 가볍고 너무 좋네요. 네. 오늘도 이쁜 산천어 얼굴을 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시원해. 날씨 너무 덥습니다. 반팔과 반바지 wet gaiter를 입어야 됩니다. wader는 이제 못 입겠다. 비만 좀 더 많이 오면 애들이 더 활발해질 것 같아요. 해치가 좀 있고요. 해치가 있어서 그런지 지금 minnow에 반응이 없습니다. 피딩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Chase 자체가 없네. 이렇게 chase가 없어? 신기합니다. 어떤 날은 정말 활발하게 움직여주는데 어떤 날은 진짜 반응이 하나도 없습니다. 뭐 때문인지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. 산천어 얼굴 보려면 결국에는 부지런히 발품 팔면서 다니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아씨, chase가 있는데 minnow가 엉켰어요. 아, minnow가 바늘이 라인에 걸려서 액션이 안 나왔습니다. 아쉽네.
아, short bite. Chase가 있었어요. Chase가 아니라 short bite 났어요. 바늘을 못 물었어. 아씨, 왜 바늘을 못 물어. 아쉽네. 기회가 또 날라갔네. <laughs> 잔챙이 산천어 따라왔습니다. 그래, 얼굴 보여줘서 고마울 것 같은데 잔챙이도 나도 지금 천태가 너무 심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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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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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우와, 씨, 깜짝이야. 뭐? 우와, 깜짝이야. 제대로 bite 받았어. 생각지도 않았는데 bite 받았고, 우와, 너무 놀랐습니다. 우와. 이야, 튼튼하다. 손 담근 거. 와. 야야야. 일단 minnow부터 뺄게요. 네. 넷오버. 얘는 26 넘습니다. 와.
영상 촬영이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영상 촬영이 안 되고 있네요. 다행히 그래도 아까 대꾸리 한 거는 영상 찍었습니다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요즘에 영상을 잘 못 찍어요. 실수가 많아요. 아니 왜 가는 거야? minnow를 안 보고. 희한하네. 아직은 큰 개체들이 지금 안 보여요. 지난번에 왔을 때는 큰 개체들이 꽤 많았는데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. 잡아먹힌 건지 손 타서 안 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잔잔마리들, 절대 minnow를 물 수 없는 사이즈의 녀석들 체이스만 있고 큰 사이즈 한 마리 한수했습니다. 네, 딱 저 앞에 하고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, 잔챙이. <laughs> 반짝이니까 뭐네.